신기하다.
아, 여기를 드디어 왔다.
아니다.
어? 아, 신기하다. 목을 뽑았어. 여기 지금 역광이라서 하나도 안 보이겠다. 송자가 뭐지? 옥수수 운동화 세탁도 해주신대. 나이스. 이게 뭐지? 고무장갑이구나.
주차장도 있네.
어? 그러네? 차 가져가도 될 뻔했네. 고수가 한 단에 1,500원이다. 여기도 차가 다녀? 탕후루다, 탕후루. 우리나라 떡도 팔고. 뭐가 한 장이야? 아.
뭐야?
어? 떡, 빵, 뭐라, 간식.
부가세 별도로.
직접 볶아서 파시네. 떡도 판다. 저 피단도 파네.
여기
점포 정리한대.
폐점 대리도
진짜 폐점하시나봐. 돼지고기.
고깃집이.
매운탕도 있네. 이건 무슨 열매예요?
산머루예요.
아, 산머루. 아, 저거 술 담그잖아, 머루도. 월병도 파네. 피단도 판다. 그러니까. 야, 그늘이라 좀 낫다. 손절구 저거 직접 절구로 빻은 건가 봐, 고춧가루가. 대짜가 되게 크다. 고추장용. 와. 일반 시장이랑 똑같네. 키위가 6개에 9,800원이면 우리 동네보다 좀 비싼데.
여기 안쪽도 다 시장이네. 개금. 개금이 헤이즐넛인데? 깨금이라고 써놨구나. 헤이즐넛이야, 저거. 깨면은. 헤이즐넛. 헤이즐넛. 캐슈, 아니, 캐슈가 아니고, 하여튼 너트 종류. 풋불고추, 순한 맛, 청파프리카. 확실히 야채 파는 종류가 다르구나. 샬롯도 있네. 저 이따 저 샬롯 좀 사가야겠다. 아이스크림 무는 뭐지?
뭐인지. 그러니까 돼지 뭐 양념만 먹게 되고.
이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
무 그저 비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그냥 배에서 먹어요?
예, 썰어서 잘라 먹어도 맛있.
아, 그냥 썰어서 먹는 거예요?
예.
아, 이게 무가 좀 다르다. 신기하다. 이걸 모충이라고 부르는구나. 샬롯이야, 샬롯. 별로 안 매워, 이 양파는. 여기 오니까 다 파네. 이것도 받아가지고. 아니, 우리나라만 아니야. 우리나라는 전부 없어. 아니, 뭐 있을 수도 있는데 마트에서는 못 봤어. 백과점도 파네. 여기서 그거 먹잖아. 마라에다가 먹는 거 파니까 그런가 보다. 연어 대가리 따로 판다. 야, 소리도 파네. 아주 매운맛이래. 해바라기씨 정말 크다. 쌍란 것도 파는구나. 에다마메도 파네. 이거는 뭐지? 고소한 2,000원밖에. 달래를 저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파는구나. 전복 정리. 양이야, 헐. 반죽해서 다 팔아. 백가재를 저렇게 막 떡떡 대놓고 파는구나. 진짜 좋다. 이걸로 동파육 하면 되겠다.
不来了。
강아지가 오면은 막 미치는 거 아니야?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와, 고수가 그냥 산처럼 쌓여있어. 너무 좋네. 되나?
이거는 뭐지? 메뚜기 같지? 와, 너무 신기하다. 이건 호떡이네. 마화.
음.
이거는 뭐지? 빵인가? 술빵 같이 생겼다. 한국말이 전혀 안, 아이고, 애기가 지겨워서. 총엽김도 파네. <laughs> 대만에서 파는 거 여기 다 있어. 간을 아예 삶아서 판다, 저렇게. 조미 땅콩이랑 뭐랑 다 있네. 우리 남편 질색하는,
<laughs> 수경이 뭐 맛있는 건 다 사줘?
어? 기절초풍하는. <laughs> 커피 팔고.
아,
중국 빵이네.
그러네. 좀 신기하네.
에그타르트.
여기 중국 사람들은 여기 와서 다 사 먹겠네.
그렇지.
어.
우리가 코리아타운 외국에 나가면 그런 거 사 먹는 거랑 똑같지.
여기는 코리아타운, 아니, 차이나타운은 아니야.
차이나타운인 거지. 저게 맛있어. 저게 페이스트리 같이 겹겹이어가지고 되게 맛있어. 그 번역하는 그 친구랑 같이 한번 와야겠다. 걔 여기 오면 기절하겠다, 좋아가지고.
그래?
그 집 남편하고 그 친구하고 둘 다 <gasps> 차단도 파네. 야, 저 계란 되게 맛있어. 저거는. 차에다가 절인 거랑
이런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
엄청 좋아해.
음,
향 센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여기가 다네.
엄청 많이 있다.
저거 봐. 저 오리 저렇게 해서 돌려서 파네.
천천히 좀 봐.
기름이 잘 빠지겠네. 아, 이거는 그런 식재료 파는 그런 데인가 보다. 콩쌍을 어떻게 먹는 걸까? 신기하네. 여기다가 오리 넣으면 Peking duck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뭐지? 와, 너무, 너무, 너무 좋다. 영채. 아, 저거는 고수가 아니구나. 선지도 파네. 요구이타오도 파네. 저기다가 콩국에다 찍어 먹는 거. 저기 가면 팔 텐데. 우리 남편은 안 먹겠지. 아, 그래? 그랬어. 봤어. 청양 고춧가루.
우리나라 분들도 여기서 장사를 하긴 하나 봐. 섞여 있는 것 같아. 근데 중국 사람이 훨씬 많은 것 같고. 아유, 소원풀이 했네. 생각보다 무섭지 않아서 와도 될 것 같아. 그동안 너무 알지 못하는 공포에 휩싸여서 엄청 무서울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네.
어디 가서 저기 배울 게 없다니까.
그래, 개암. 개암이 헤이즐넛일걸?
이런 건 다 어디서 갖고 오는 거예요?
이게 저번에 보니까
다?
재배를 하는 데가 따로 있더라고, 농장이. 서울 말고 지방 쪽에. 그래서 우리 먹을 때 보통 보면은 왜 타이 음식에 쓰이는 되게 신기한 향신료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를 따로 재배하는 농장이 있어. 야, 여기는 완전 중국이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가지고 살 수가 없네. 고수를 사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땅콩볶음밥 이런 데서 팔면 중국집에서 왜 요만큼씩 주는 거 그건가 봐.
이거 먹고 싶으니까 나는 너무 배불러가지고.
아니, 아까 붕어빵 먹어서 망했어, 내 위장은. 아, 잘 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완전히 헬이네. 여기 잘못 들어오면 안 되겠다. 주차장이 저쪽에 있어도 차 가지고 들어왔다가 잘못하면 갇히겠는데 이쪽 앞
들어가기가 좀 빡세네. 페이다
몰라.
어우, 뭐지?
모르겠어. 카드 결제 막 써주는 집. 뭔가 좀 푸근한 맛은 있네. 그치?
아유, 애들이 보글보글한데?
여기는 애들 되게 많다.
아, 그리고 여기 왜 이렇게 어른이 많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공원에서 놀고 계셔. 좋네.
어린이공원, 다사랑 어린이공원이라고 써있는데, 어린이보다
<laughs> 어른만 많아?
노인들이 훨씬 많네.
그러게.
음.